뭐 누가 와가지고 막 거짓말한다. 혹시 결재권자랑 뭔가 <laughs> 연관이 있으면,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기꾼이다. 수사를 하다 보면은 어쨌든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아니다를 순간적으로 막 빨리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은 이제 무수한 증거 기록이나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다 들어왔어야 될 것 같고, 얘가 지금 얘기하는 게 바로바로 실시간 캐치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본인의 어떤 노하우나 방법이 있습니까?
이게 많은 분들이 검사들은 뭐 사람이 거짓말하면 바로 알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
내 눈을 보실까 이런 거.
뭐 무슨 관심법을 쓰는 것도 아니고 전혀 그렇지 않아요. 검사들은 기본적으로 그 사건에 대해서 기록을 한번 봤잖아요. 그럼 기본적인 증거관계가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두꺼워도 일단 한번 보면은 일단 들어와 있다.
예. 뭐 그런데 그런 증거들에 반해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면 거짓말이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판단을 하는 거지, 뭐 생뚱맞게 갑자기 아무 사건도 없는데 뭐 누가 와가지고 막 거짓말한다, 바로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범죄라 그러면 뭐 어디 가서 물건 훔쳤다, 뭐 누구를 때렸다 이렇게 단순 사건만 생각하면은 되게 이게 쉽게 보이잖아요. 근데 막 재산범죄 엄청 복잡한 거 있잖아. 막 몇십억짜리 막 배임, 뭐 회사에서 뭐 몇백억짜리 횡령 이런 사건 하면 복잡한 거 하면은 증거 기록이 카트로 막 몇 카트야 막 이런 게, 그거를 읽고 조사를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머릿속에 와 이게 다 담고 조사한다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 증거들이 많으면 오히려 거짓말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쉬워요. 오히려 말밖에 없는 사건들이 더 어렵죠.
쉬워요. 그리고 저는 변호사로서 궁금한 거 하나 여쭙습니다. 어쨌든 검사는 조사를 해서 이 사람을 재판에 넘길 것인가, 아니면 이대로 불기소, 우리가 봤을 땐 죄가 아닌 것 같아 라고 마무리 지을 것인가를 결정을 해야 하는데, 변호사들은 이제 당연히 이제 억울한 사람을 변호하는 입장이다 보니 검사가 이제 불기소 처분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계속 피력을 하는 거고, 검사는 결단을 내려야 하는데, 그거 결단을 뭐 담당 검사 혼자 결정하는 겁니까? 아니면 뭐 어디 뭐 이렇게 검사를 받아야 됩니까? 뭐 어떤 절차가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수사하는 검사가 결정을 하고 결재를 올립니다. 부장님한테. 중요 사건이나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래된 사건은 차장님까지 결재가 올라갑니다. 구속 사건 같은 경우도 차장님 결재까지 올라와요. 이런 결재 절차를 거쳐야 그 사건이 처분이 되는 겁니다.
우스갯소리인데 죄 지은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내가 수사를 받았는데 담당 검사가 임명환 검사야. 쭉 찾아보니까 임명환 검사하고 친한 대학교 친구 강수영이가 변호사하고 있어. 그래가지고 강수영 변호사한테 가서, 아, 임명환 검사 사건을 내가 지금 하나 수사를 받고 있는데 전화 한 통 해가지고 좀 이렇게 아리가또 해가지고 좀 해주시, 이렇게 부탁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 사실 일선 검사가 결정을 내리는 게 아니고 부장님, 차장님 선에서 결재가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리 일선 검사를 뭐 어떻게 한다고 해서 뭐 그게 잘 되고 이런 게 있을 수가 없는 구조 아니겠습니까?
예. 웬만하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혹시 결재권자랑 뭔가 <laughs> 연관이 있으면 뭐 그럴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을 수는 있지만 평검사를 그렇게 한다고 해서 뭐 결론을 바꾸고 뭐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 변호사들 중에요, 이게 좀 우리 변호사 업계 어두운 면인데, 이런 범죄자들하고 상담하면서, 아, 내가 그 임검사 잘 알지? 그래 내가 전화 한 통 하면 깜빡 죽어. 저 업무 추진하도록 한 1,000만 원만 주세요. 2천만 원 주세요. 전화 한 통에 막 몇 천만 원씩 받고 비일비재합니다. 제가 보기엔 이건 사기꾼이다.
변호사 자격을 가지고 있는 사기꾼이다. 그렇게 단언을 해드립니다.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특히나 평검사들은 이런 전화 받는 걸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거든요. 그래서 친구가 만약에 내 사건의 변호인이다 이러면 오히려 더 공정하게 수사를 할 수도 있어요.
더 엄밀하게 본다는 거죠.
예.
시비가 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예. 저도 뭐 그런 적 한 번 있었고요. 성범죄 전담하고 있을 때 어떤 사람이 이제 친족 준유사강간죄로 입건이 됐는데 계속 부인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거든요. 그 당시 성관계 당시의 상황이 녹음돼 있었어요.
음, 음.
예, 근데 피의자는 그걸 몰랐던 거지.
어.
그리고 제 친구가 변호인으로 선임이 된 거예요.
아,
열심히 막 혐의를 부인하고 그랬지만 결국 구속 엔딩.
너무 명시적인 증거가 있는데 그건 변호사도 속고 있는 거죠, 사실.
예. 나중에 친구한테 얘기를 들으니까 속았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변호사를 속이는 의뢰인도 종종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소위 말해서 이제 검사 조직은 워낙 뭐 검사 동일체니 이런 얘기도 하는데 부장님이 까라면 까! 이런 게 통용됩니까 아직도? 의견이 다르다. 나는 이거 죄가 된다고 판단하는데 부장님은 안 돼 임마! 이런 경우에는 뭐 어떻게 합니까?
부장님이 그런 식으로 <laughs> 얘기를 하시진 않고요.
<laughs>
부장님이랑 의견이 다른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초임 검사들은 보통 따라가요, 부장님 의견을. 왜냐하면 자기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음,
짬이 좀 차기 시작하면 나도 이제 이 사건을 해봤다 이거야 좀. 그럼 이제 부장님이랑 딜을 하기 시작해요. 부장님이 뭐 이거는 뭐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고 반려를 해요.
음.
반려를 하면 보통 부장님들이 써요. 포스트잇에. 예, 막 이렇게 써가지고 뭐 이런 거 확인해야 되는 거 아니야?
메모지에. 예. 음,
아니 뭐 이건 이런 거 아니냐? 그러면은 이제 짬이 좀 찬 검사들은 기록을 그대로 들고 부장실 찾아갑니다.
음.
그리고 부장님한테 딜을 하는 거죠. 나는 이런 것까지 다 확인했다. 부장님이 궁금해하시는 부분까지.
갖다 박는 건데 그건 딜이라기보다는.
<laughs> 부장님을 설득하는 거죠.
어,
네.
민주적이네, 검찰이 의외로.
그런 식으로 뭐 부장님을 설득해서 뭐 사건이 처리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게 상의를 하면서 또 다르게 흘러가는 경우도 있고, 평검사랑 부장검사랑 인사 시기가 다르거든요.
네.
평검사는 2년마다 2월 인사를 하는데 부장들은 8월 뭐 7월 여름에 인사가 잘 나요.
음, 음, 음,
그러면 검사 생활을 하고 있으면 부장님들이 자주 바뀐단 말이에요.
음.
그럼 이제 부장님 눈치를 봐요. 처음에 바뀌고 나면 부장님 결재 스타일을 모르잖아요. 부장님 스타일을 알아보기 위해서 쉬운 거 위주로 이렇게 살살 넣습니다. <laughs> 음주운전 한번 넣어보고 교특법 한번 넣어보고, 그러면 이제 부장님 결재 스타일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해요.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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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소장에 오타만 이렇게 보시는 부장님들도 있고, 아니 뭐 문구 자체를 수정해달라는 부장님들도 있어요. 어떤 류의 사건에 대해서는 구형이 좀 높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초반에 부장님한테 이제 신뢰를 얻으려고 되게 꼼꼼하게 많이 넣습니다, 결재를.
음,
이제 신뢰를 얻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제가 결재 넣는 게 좀 쉬워지는 거예요. 부장님이 뭐라고 반려를 해도 제가 뭐라고 가서 막 설명하면 설득도 잘 되고.
음. 처음에는 꼼꼼하게 하고 나중에 대충 한다는 의미라기보다는 부장님 스타일의 체화가 되면 그때부터는 좀 힘을 빼고 해도 자연스럽게, 이거는 사실 검사뿐만이 아니고 변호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로펌에서 먼저 일을 시작하기 때문에 아주 이제 야단을 맞고 이제 좀 엄격하게 일을 배우는데, 그때도 이렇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좀 긴장이 풀려도 그때는 몸이 이미 이제 익어 있는,
초반에 신뢰를 얻지 못하면 부장님이 그 검사 사건을 더 꼼꼼하게 봐요.
이 새끼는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예. 예. 수사한 검사가 재판에 직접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아주 그냥 작살을 내놨어. 피고인에게 징역 2년 선고를 바란다. 위로 그냥 앉아.